하세요. 잠깐만. 어, 어디 놔둬야 될까? 어, 이렇게.
왜 불러?
어, 이거 바꿔잉. 어, 이 뭐지? 어, 모르겠다. 모르겠어. 바뀌었네, 이거. 고대고스, 아, 역가랑 했지. 써야 돼? Oh my god. 오, 좋은 거 많이 주네. 어, 나 이거 칠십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 네. 어, 이건 달성할 수 있겠다. 이 잘하면 달성할 수 있겠다, 이거. 고스트, 오웨이. 어, 대왕조개? 어, 뭐야, 나, 이, 나 진, 이거 없는데? 어, 정화 골드 뭐지? 아, 골드를 모아야 된다, 이거. 나 이거 하고 돈 많이 받았는데. 골드 써야 되는 건가? 정화 골드 모드 뭐. 골드 써야 되는 건가?
도깨비 사전에 외상이란 없다.
이거 바꿔, 일단.
응?
과연? 암냠냠냠냠냠냠 나와라! 어, 아이템 뭐길래. 어, 해치, 어, 어, 나 현우 있는데. 어, 이걸로 다시.
응?
파트너 조각. 어, 하나만, 어, 두 개 주구나. 어? 어, 그, 그, 가은이 아니야, 얘? 가은이? 가은이 옛날 모습. 맞나? 이것도 무료 받을게요. 어, 스마일로 조금 좋아하는데, 나. 지금 스마일로, 스마일로 잼 좀 좋아하는데, 얘 받고. 유카, 부카. 아, 지금 이용 시간이 아니래. 뭐가. 고스트를 보자. 이거 가면 또 로딩 엄청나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고스털 서컬. 어, 기본. 뭐야, 얘. 내가, 이 나 아니야? 이거 나네. 나! 이거 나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어, 나. 이거 나였네.
블루월드의 세계로 초대해.
어, 사실은 나. 어, 어, 나랑 닮았네.
필살기는요?
어, 미라도 있었어, 내가? 나 미라 언제 잡았지?
라미아의 조 미라.
이거 언제 잡았지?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저 언제 잡아놓죠, 녀석. 어, 스마일러.
자극적인 영상 유포자. 나는 스마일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어, 이러니까.
어, 사른기 승급할까? 어, 근데 거대 고스트 이거 언제 나올까? 뭐야, 이런 거 언제 나온 거야? 어, 또 뭔가 떴는데? 등급? 어, 저거 보니까. 어, 조금 있으면 검, 겸습. 어. 아이고! 제가 또 거, 거대 고스트를 열어야 되는데, 겸습 때는 열리나? 포획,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어, 암냠냠냠. 아이, 누가 봐도 시큐리티 스커터. 다리 몇 개야, 이 녀석. 이 녀석고. 이거 잡을게요. 어허. 근데 나 이거 여, 잃어버리기 싫어. 뭐 아이템 필요 없으니까 해주고. 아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근데 이건 귀여워 또. 어, 골드 나이스. 다시 이거 해야겠다.
어떤 귀신이든
저희 강아지를 좋아하는 귀신은 누굴까요? 어, 이 녀석이군요. 어, 이 녀석이 저희 강아지가 좋대요. 어, 저기 보이네. 안 보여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어, 뭐야? 한복술띠? 아, 몰라. 이런 거 몰라, 나. 벤토토토토. 오, 어둠 큐브 나이스.
어떤 귀신이든 엿...
다시 한 판 더 해. 강아지 또 누가 좋아할까? 어! 번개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오! 범모. 번개 모주기 뽑았네. 어, 어, 작은 아이템 나왔고.
어떤 귀신...
또 다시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. 아, 누구세요? 아, 데드윙? 아, 데드윙 맞네. 응, 처음 모은데, 얘. 아, 이거 일곱 개 차원 머시기 거기 있는 애 아니야? 그, 도깨비 차원 머시기에 있는데.
인간 따위에게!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어, 좀 이상하게 생겼네. 어, 하기 말고. 다시 하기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이템 충전할게요.
어, 충전 완료. 오케이, 다시 우리 강아지를 좋아하는
다 내 작품이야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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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다 내 작품이야.
아, 작품이라 했구나. 잡아줄게. 어, 하나. 어, 뭐야, 얘 팔에 그림, 뭘 끼우고 있는, 아, 저 그림, 그, 그걸 끼우고 있네? 어, 그리고 완전 녹색. 뭐야, 손이 빨개? 왜? 이해가 안 되군요. 잡아주겠습니다. 뭐 재미있게 생겼어요. <laughs> 왜 계속 작품이래, 작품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가, 계속 작품, 작품, 작품. 작품, 작품, 작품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작품, 장품, 장품, 장품.
음.
티비. 어, 화났는데? 아, 누구세요? 아저씨 누구세요? 누구세요, 아저씨? 아저씨가 나왔어. 오, 에스에스야. 어, 쓸 것 같아. 어, 이거 하나. 안 돼, 날렸어. 아, 근육물이네, 얘. 얘 누가 봐도 근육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아니네? 홀쭉이가 돼버렸는데? 어, 이거 하나 샀어.
어떤 음.
강아지 빵댕이. 뭐야, 얘 왜 이렇게 강아지를 좋아해? 야! 우리 강아지 탐내지 마! 우리 강아지 탐내지 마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한복 쓸띠. 내 말 보이나? 어, 안 보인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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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또, 신비야, 우리 강아지 탐내면 안 돼.
음.
어디 한번 놀아보자꾸나.
어? 스마일러는 아니고. 음, 누구예요? 아, 토이마스터?
어디 한번 놀아보자꾸나.
어, 조금. 예쁘다. 예쁘다. 색칠. 호호. 오. 오. 얘 토이마스터였나? 어. 아, 토이마스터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맞네, 맞네. 음, 근데 저기 뭐지?
어떤 귀신이 음.
이번엔 나의 도마뱀을 탐내, 탐내는.
아, 조선! 그 조선 머시기 편. 그, 이거 나 때 엄청 무서웠다던데. 어, 하나만. 아니네. 이걸로 꺼내주자. 그 노래가 뭔 저러냐? 이 각기 나올 때 엄청 무서웠던. 만화를 못 봤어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어, 각기. 진짜 뭐 인형 같네.
어떤 글씨?
또 도마뱀. 아, 이 뭔 소리야 이게. 나 몰래 과자 먹고 있지? 아! 어, 동물 좋아하는 애가 딱 나왔네. 세웅이가 동물 좋아하잖아. 동물 돌보고 있었던 귀신 아닌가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어, 아무튼 철새 나왔고, 얘 그냥 철새를 몸에 멀리를 많이 들고 있는 거야!
어떤
또 강아지 탐내는 놈 찾아보자. 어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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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아, 날 찌부시키 찌부하고 싶니? 어, 근데 진짜 좀 강아지를 닮은 것 같네. 뭐야, 이 정도면 그냥 이걸로 잡지. 얜 불에 약하지 않나? 이렇게 먼저 써줘야 되는데. 이게 이거 오잉 하면서 잤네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
치치! 치치! 아이고 아이고. 내 손 안에 잡혀있지. 아이고! 내가 뭐 가, 엄청나게 싫어하는 현악기 아니야. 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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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현악기 이거 없는 건데. 맞나? 어, 근데 너 왜 계속 반주를 하고 있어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아니, 계속 왜? 아니, <laughs> 여기 스쿨에서도 지금 또 반주를 하고 노래를 부르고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떤
아이고, 아이고, 야야야, 야야, 야, 가지마. 뭐야, 이거. 너무 배고파서 또, 또 배고픈 놈이 나왔네. 에? 아니에요, 죄송해요, 할머니. <laughs> 근데 할머니 소리가 안 나는데 전혀? 한쪽은 고양이고 한쪽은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뭐지기? 아, 지금 어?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뭐 이게 돼 있어. 암냠냠. 춘장. 어, 배고, 야, 진짜 배고픔. 뭐야, 어둠에 으, 토하고 있어. 아, 자기가 너무 이상하게 생겨서 토하는 건가 봐. 자기가 너무 이상해서 으 하면서 막 토하는 거네. 왜 눈 시꺼맸지 방금? 계속 토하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자기 뭐 이상하게 생겨. 아, 또 충전해야겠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에이, 천장. 어, 어, 깜짝아. 어, 나 자, 아저씨. 아니, 자, 왜 눌렀는데 왜 이상하지? 왜 C짜리? C급이면 C급. 아주 쉽다, 쉬워. 아저씨. 공인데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손가락 몇 개야? 왜, 왜 네 개야? 손이?
어떤 귀신이
강아지 또 탐내는 놈 어디 있나 찾아보자. 아니, 왜 계속 진명이 강아지를. 아, 진명 강아지 좋아하나봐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돌도끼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.
또 누가 탐내나? 어, 어? 뭐야, 이거? 이거 야죽이 아니야? 아. 어, 얼굴. 뗐지? 뭐야, 얘도 C급짜리? 자, C급짜리만 뜨죠? 오늘은 여기서 끝! 여러분도 빠이빠이!